자, 오늘은 드릴 게임을 해볼 거예요.
몇 개나 내려가야 돼?
엄청 많이 들어가야 되지. 자, 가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아, 다르래요, 다르.
다르해요, 다르해요, 다르해요. 다르해요. 와, 두 손가락 하니까 진짜 빠르다.
아래다가 가야 돼. 아, 나 아까 엄지손가락이 빠르다며.
어, 맞다. 아, 엄지 손가락이 지금 어떻게 해. 자, 이렇게. 너 여기 안으로 들어와. 내 손가락이 엄청 빠르니까. <laughs>
나, 나, 나 엄청 빨라, 손가락. 한번 보여줄까?
어.
보여줄까?
봐봐.
빨라?
이제, 이제 엄지 손가락이 난 진짜 빨라. 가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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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너무 빠른데. 우와. 이거, 이건 드릴 몇 미터까지 있어, 승훈아?
몇 미터?
어.
많지?
뭔데?
엄청 많아.
아, 너 아까 그 피기 전에 이 드릴 못 얻었지?
이들을?
어.
얻었지?
아, 그래?
엄청 많이 가지? 구름까지 갔어. 와, 엄청 많이 간다, 그치? 더 이상 팔 수 없어.
와, 빨리 캐봐, 빨리 얻자, 빨리 얻자. 와, 나 다.
와, 왜 이렇게 안 나와?
와, 뭐야? 오케이, 오, 이거 또 나오고? 왜 자꾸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어, 안 나왔네?
오케이.
지금 얻어있는 거는 천사의 숨결인데. 나 원래, 나 원래 구름까지 갔어.
너, 아니야, 너 부엉이까지 갔잖아.
아, 맞다, 나 부엉이까지 갔어.
부엉이 어딨어?
부엉이가 안 보여. 너무, 너무, 너무 안 보여.
나 아까 천사도 얻었지?
없애버려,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가자.
어. 나 보, 상자도 나왔어, 상자.
야, 야, 우리 이렇게 하자, 이렇게.
<gasps> 아니, 나 이렇게 하고 싶어.
아, 왜?
아, 왜?
이렇게 하자.
아, 왜? 나 엄지손가락을 할 수가 없잖아!
아, 야, 완전 빠른데? 아,
잠깐만.
왜, 왜, 왜?
이렇게 해서 게임하는 거. 어, 이렇게 하니까 더 편하네.
아하하! 상자 엄청 많이 뽑으자. 아, 근데 이거 육백 개 다 캐고 또 캐자.
음.
상자 열지 말고. 오케이?
헐.
오케이?
야, 이런 게 어딨어.
오케이?
하면 상당히 빡차지. 어?
상자 엄청 잘 차지. 이렇게 해볼까?
난, 너 너무 느려!
에? 겁나 빠르다, 그래도.
그 발이 언제 없지? 아, 어, 됐다.
오, 이제 육백까지 거의 다 왔다. 내가 이렇게 느린데 엄청 빨라, 그치?
응.
오, 다 봤다. 맞아. 야, 너 엄청 속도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발바닥이 더 빠르다. 엄청 빠르다, 그치?
어, 떨어질 것 같은데. 어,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어, 뭐야, 위에서 상자가 나왔어.
어, 뭐야? 상자가 언제 내려왔어? 상자가 언제 내려왔니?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와, 팔 아파.
아니야, 더 가야 돼. 야, 이제 상자가 꽉 찬 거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 아니야, 계속 파야 돼.
맛있겠다. 가자.
아, 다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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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에요.
야. 다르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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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
오케이.
자, 안 되겠어. 힘을 합치자. 샷.
오케이. 자, 뭐, 어,
겁나 빨리. 겁나 빨라진다.
와, 진짜 빨라.
와, 겁나 빨라.
무슨, 무슨 팔 아팠구나. 야, 가라. 좀 쉬었다가 할게.
좀 쉬었다가 하자. 얘가 도와줄 거야.
이건 원래 자동 드릴이 됩니다, 여러분들.
완전 느려 터졌어.
따라라라라.
야, 허이, 나 봐, 이거. 세 개나 해도 영상 빨라졌어.
야, 진짜. 와. 오, 예.
와, 저거 봐, 저거.
보험상자가 진짜 많아.
와.
아,
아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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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팔 아파.
어, 좀 쉬어, 너도 좀 쉬어.
알겠어, 얘가 도와줄 거야.
일치하는지를
아, 중복 수집품이 백오십사 대.
그래도 어쩔 수 없다. 가자!
안 돼!
가자! 다르해요, 다르, 다르해요, 다르.
아! 잠깐 멈춰!
왜?
여러분들, 하지만 저 누군지 알아? 바로
피기도 두 개봐.
피기 도둑이에요. 왠지 알아? 아, 저 핸드폰이 고장나서 지금, 어? 지금 영상을 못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다른 거로, 그냥 다른 핸드폰으로 영상 올리고 있어요.
아, 저는 저 엠, 브로스타즈 엠버 얻었는데, 근데 저 핸드폰이 고장났어요.
알죠?
그리고
아무것도 안 받아줘! 진짜!
뭐? 뭐?
아무것도 안 받아주잖아.
아, 진짜 가자.
자, 일단.
아,
아,
아, 열자.
야. 오케이!
아, 야, 이제 한번 열어볼까? 진짜 많이 나왔는데.
아니야. 다시 가자!
아, 나 팔 아파. 야, 오늘 영상 이제 여기까지 해줘.
안 돼!
제가, 아, 나 그냥 갈래.
아니야, 아직 칠 분이야.
아, 승, 아, 승아, 나, 나 이제 핸드폰 하러 갈게.
알겠어, 핸드폰 들어가.
어, 오케이. 어우, 힘들다.
와, 이제, 이번에 마지막 판이에요, 여러분들.
정의용 후보자에게도 필자가 생각됩니다. 외교부 장관으로서는 절대 자격이 없다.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저는 결코 동의할 수 없고 그 어떤 때보다도 한반도의 평화가 일상화됐다고 느낄 겁니다.
하나, 너 뭐 봐?
협상 결렬의 책임은 북미 양측에 다 있었다고 평가하면서 김정은 위원장이 비핵화 의지가 아직 있고
아, 다 됐습니다. 이제 열어볼게요. 자, 열쇠부터 열고. 으, 이거 미, 아, 이거 징그러워. 일로 와봐. 이거 뭐야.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으로 기대해본다고 했습니다.
아, 안 돼. 이야, 이거 징그러워.
북한 자금 수집 문건에 대해서는 본 적도 지시한 적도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뭐야, 이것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것도 뭐야? 이것도 뭐야? 이것도 뭐야? 제발! 아.
외 방한 협상에 대한 외교 차원의 중재는 이렇게 김정은 위원장은.
제발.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
안보실장이 모르는 비밀 논의가 있었다는 없다고 분야 사실과 다르면 책임을 지겠다고 답했습니다.
아, 나오자.
아니, 무슨 브롤스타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빛이랍니다.
오늘 영상 끝.